같이 할까요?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 네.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오병이어 사건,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의 대표적인 기적 사건입니다. 오병이어, 즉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남자만 오천 명을 먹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남자만 오천 명을 먹였다는 것은 결국엔 무슨 얘기일까요? 남자 외에 여러 다른 사람들까지 합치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에 동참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이전에도 여러 번 설교를 들어서 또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어, 내용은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본문, 우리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를 우리가 짚고 넘어가면 좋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병이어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정통교회는 예수님의 이 기적 사건을 사건으로 얘기를 하는데, 우리 주변에서 우리 정통교회 신앙을 해치는 이단 사이비들, 연일 방송에서 나오는 그런 기독교의 탈을 쓴 그런 이단 사이비들은 오병이어 사건으로 얘기하지 않고 오병이어, 즉 오천 명을 먹이신 비유로 얘기를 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비유라는 거 뭡니까? 실제로 그런 일이 안 일어났는데, 안 일어났는데 그것을 빗대어서 얘기를 하는 것처럼. 그러나 우리 정통교회는 이것을 사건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사람들을 예수님께 인도해야 합니다. 같이 할까요? 사람들을 예수님께 인도해야 합니다. 자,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 시작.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에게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온 것입니다. 특별히 어떤 사람들이 나왔느냐? 아프고 병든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이 오병이어 사건은 예수님의 복음서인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다 기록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요한복음 육 장 이 절 말씀에 이 오병이어 사건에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이 주로 어떤 사람들이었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어떤 사람들이 나왔습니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굉장히 고통받고 있는 약하신 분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 나온 이유는 한마디로 간단합니다.
자신들에게는 아픈 사람을 고쳐줄 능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프다는 것을 진단은 할 수는 있어도 아픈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내가 아프다는 것을 진단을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정확하게 몰라도. 아, 있죠? 그러면 아프면 고치시면 되잖아요. 고칠 능력이 없기 때문에 병원을 찾아가서 의사를 만나는 거랑 똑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 찾아 나왔던 사람들은 자신들이 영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았지만 해결할 능력이 없었다는 겁니다. 반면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왔고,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느냐? 줄을 서시오. 전대에 돈을 가지고 왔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따뜻하게 영접하셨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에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아픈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에게 한 가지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믿음일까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인도하는 그 사람의 병든 영혼과 몸과 마음을 고쳐주셔서 새롭게 할 수 있다고 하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들을 인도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바로 주님은 우리와 같이 연약한 사람들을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진정한 영혼의 의사이신 예수님께 우리는 사람들을 인도하는 우리의 역할들을 감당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주님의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빈들에는 남자만 오천 명이 넘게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빠진 어린이, 부녀자, 노인들까지 하면 이만 명도 넘었을 것입니다.
허기지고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당연히 예수님의 말씀이 부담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두 글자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이 부담을 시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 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십니다. 자, 시험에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시험의 대표적인 특징을 하나 고른다면 같이 합니다. 부담. 시험이 되면 부담스럽습니다. 만사가 부담스럽고 어깨에 짐을 안 진 것 같지만 부담스럽고 머리도 무엇인가를 진 것 같고 그리고 평상시에 멀쩡한 머리도 뜨끈뜨끈해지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시험하시는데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을 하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제자들의 능력으로는 들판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는 주의 말씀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들은 노력하는 믿음, 최선을 다하는 믿음으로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를 드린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주님께 가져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앞에 놓여있는 상황과 일들을 도저히 내 능력으로 감당하기 어려울 때 낙심하기보다, 그것 때문에 골머리를 썩기보다 그 시간에 주님 앞에 솔직히 고백하고 솔직히 말씀드리고 최선을 다할 때 주님은 여러분과 저의 길을 활짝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 모두 주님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믿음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 우리는 영적인 성장을 이루기 위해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같이 할까요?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성경 말씀을 읽기도 하고 암송도 해야 되지만 성경 말씀을 가르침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자, 성경 말씀에 오늘 말씀 오병이어 말씀을 통해서 앞에 첫 번째와 두 번째에 대한 교훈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목사님들을 통해서 우리가 들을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럼 세 번째 얘기하는 거는 목사님을 통해서만 듣는 이상한 겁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데 저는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오늘 세 번째 말씀드리는 내용은 저는 처음 접하게 되었었던 내용이고 아마 세 번째 말씀드린 내용은 우리 성도님들이 대다수가 처음 듣는 내용일 겁니다. 그래서 왜 세 번째를 강조해서 오늘 얘기를 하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더 깊이 있고 더 수준 있게 성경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경 말씀을 이렇게 설교 시간이든 아니면 우리가 금요일날 모이는 뭐 팀 모임이든 아니면 일대일로 신앙 성경 공부를 하는 이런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배우지 않으면 그것을 깨닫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 성경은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 우리에게 교훈하고자 하시는 뜻을 갖고 있는데 매우 깊은 뜻이 있다는 겁니다. 그 깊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이 말씀의 두 가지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는 뭐냐? 하나는 오병이어 기적이 언제 일어난 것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오병이어 기적이 언제 일어난 줄 알고 있습니다. 손 들어보십시오. 두 번째, 이 오병이어 사건의 이 깊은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 알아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 오병이어 기적이 어디에서 일어난 사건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디에서 일어났습니까? 성경에 나와 있죠? 벳새다에서 일어났습니다. 자, 이 두 가지를 잘 아는 것이 오병이어 사건을 더 깊이 이해하는 하나의 단추가 됩니다. 질문드립니다. 오병이어 기적은, 기적은 언제 일어났을까요? 언제 일어났냐면 절기와 관련이 있는데 바로 같이 합니다. 유월절. 유월절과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 절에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오병이어 사건과 관련 있는 절기가 있다면 그것은 뭐라고요? 유월절이다. 그러면 그게 중요합니까? 맞아요. 중요해요. 예수님은 유월절쯤에 오병이어 사건을 의도적으로 기적을 행하신 거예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유월절과 맞은 것이 아니라 유월절과 오병이어 사건은 깊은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을 다 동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월절은 어디에 등장합니까?
성경책에 등장합니다. 어디에 등장합니까? 구약성경 출애굽기에 등장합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의 압제로부터 애굽에 있을 때 출애굽을 할 때 마지막으로 밤에 하나님께서 이 애굽의 장자들을 치실 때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만 보호하셨죠. 바로 이 유월절은 무엇과 관련되어 있느냐? 하나님의 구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즉 유월절쯤에 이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났다고 하는 것은 이 사람들의 배고프고 배고픈 것이 지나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쓰러지게 되겠죠. 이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 이 사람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 그것이 바로 누구냐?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이 벳새다 들판에서 복음을 전하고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생명의 양식을 나누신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유월절과 관련해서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어디에서 일어났습니까? 벳새다에서 일어났습니다. 자, 벳새다는 성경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 성경 말씀 가지고 계시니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을까요? 십이 절 시작. 날이 저물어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우리를 보내어 두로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여기, 여기는 빈들입니다. 자, 벳새다는 뭐였습니까? 뭐라고요? 빈들이에요. 그러니까 벳새다를 부를 때 뭐라고 하냐? 벳새다 빈들이에요. 먹을 것이 전혀 없는 빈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능력으로 배불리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오병이어 기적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한 가지 일을 떠올리게 합니다. 빈들. 어딜까요? 그렇죠. 유월절에, 유월절에 오병이어 사건을 일으키시고, 그리고 그것이 어디입니까? 왜 벳새다로 데리고 가셨냐고. 벳새다는 바로 빈들 광야를 연상케 합니다.
바로 광야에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먹은 것과 연결시키기 위해서입니다. 광야를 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만나를 먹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구약의 광야처럼 이 신약의 빈들, 벳새다 들판과 같이 메마르고 힘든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광야, 우리의 빈들 벳새다를 은혜의 장소로 바꾸시어 주님께 감사의 찬송을 올리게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에서 영적 신앙, 신앙 성장을 시키실 뿐만 아니라 교회 밖으로, 밖에서 마치 광야 같고 때로는 빈들, 벳새다 들판 같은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신앙을 연단시키시고 성장시켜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을 주의 깊게 배우고 깨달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해야 되며 우리는 주님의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또 우리는 영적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수준 있게 공부를 할 때 그 깊이만큼 우리의 삶을 해석하게 되고 그 깊이만큼 나에게 닥치는 어려움을 해석하게 되고 그 깊이만큼 말을 하게 되고 그 깊이만큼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고 그 깊이만큼 더 많은 꿈들을 꾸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주원교회 모든 성도들 안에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벳새다 들판과 같이 우리의 삶 속에 버거운 일들이 참으로 많지만 그때그때마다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도들의 삶 가운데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지키셨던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